안녕하세요, 원더데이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발매 전부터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요. 실제로 구입해서 써본 소감과 그 주변 이야기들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기존에 스위치가 있어서 이번이 2대째의 스위치인데요. 두 대의 스위치를 동시에 쓴 소감에 대해서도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스위치 라이트는 스위치의 특징인 조이콘 탈착 방식을 버리고 일체형으로 나온 게임기입니다. 독을 이용해서 TV에 연결이 가능했던 스위치와는 다르게 스위치 라이트는 TV 연결이 불가능하고 오직 휴대 모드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종의 휴대용 게임기로 나왔다고 할 수 있겠고요. 기존의 닌텐도 휴대용 게임기 부분을 담당했던 3DS의 후속기 성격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게임기 자체는 기존 스위치와 완전히 같은 게임기라서 동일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합니다. 자, 일단 크기를 비교해보면 기존 스위치에 비해서 많이 작다는 느낌이 듭니다. 화면도 많이 작아졌는데요. 작긴 해도 좀 촘촘하게 깨끗하게 잘 보이는 편입니다. 무게도 좀 가벼워졌는데요. 398g인 기존 스위치에 비해서 275g으로 가벼워져서 좀 오래 들고 해도 부담이 덜합니다. 이 무게가 뉴 작다수 무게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뉴 작다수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그런데 뉴 작다수를 사용해 본 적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하자면요. 큰 부담이 없는 무게이긴 한데요. 아주 가볍지만은 않은 정도의 무게라고 할까요? 생각만큼 마냥 가볍지는 않습니다. 기존 스위치에 비하면 무게 부담 면에서 꽤 좋아졌지만요. 그립감도 생각보다는 그리 좋지 못한데요. 그립부의 세로 쪽 길이가 기존 스위치에 비해서 좀 짧아졌는데요. 이것 때문에 스틱이나 십자키 등의 포지션이 기존 스위치에 비해서 조금 안 좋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특히 십자키는요, 그 위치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십자키가 좀 작은 편인데요. 안 좋은 위치 덕분에 테트리스를 해보면 생각보다 미스가 잘 나는 편입니다. 십자키 내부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위치가 좀 안 좋아서 조작이 약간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발열에 대한 이야기도 좀 있었죠. 실제로 써보니까 발열이 좀 있는 편입니다. 잡고 있으면 좀 뜨뜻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계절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한여름이라면 조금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발열 부분도 좀 이슈가 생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번에 이 스위치 라이트가 나오면서 닌텐도의 이원화 구조가 깨졌는데요. 90년대 슈퍼 패미컴과 게임보이 시대에서부터 닌텐도는 거치형과 휴대용 게임기로 이원화된 라인업을 이어왔는데요. 이게 드디어 스위치 때에 와서 하나로 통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어떤 의도가 있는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 소프트웨어가 하나로 통일이 되게 되었고 휴대용 기기에서도 거치형과 동일한 수준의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됐다는 점에서 상당히 좋은 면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스위치 라이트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3DS와 같은 휴대기기의 사용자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스위치를 구입하려는 마음은 있었지만 TV에 연결할 일이 거의 없는 경우에도 이 라이트를 많이 구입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3DS도 여러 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라이트를 당연히 구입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만 기존의 스위치 외에 좀 더 가벼운 버전의 스위치를 한 대 더 갖고 싶기도 했기 때문에 두 번째 기기로 스위치 라이트를 구입했고요. 기대가 컸습니다. 저처럼 두 대의 스위치를 동시에 쓰게 된 경우에 어떤 일들이 있는지, 사용 소감은 어떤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스위치도 외부로 가지고 나갈 수는 있었지만 휴대용으로는 좀 더 가볍고 작다면 장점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집에서는 기존 스위치를 사용하고 밖에 나갈 때는 라이트를 가지고 나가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두 대를 동시에 사용해 보니까 이런 사용 방법은 가능합니다. 가능하긴 한데요. 제가 기대했던 거와는 약간 다른 부분도 있었습니다. 일단 하나의 계정으로 두 대의 스위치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세이브 데이터의 연동이 중요한데요. 엑스박스 1의 경우에는 클라우드 데이터의 자동 동기화 기능이 있어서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고 편하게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스위치의 경우는 클라우드 백업은 자동으로 업로드가 가능하지만 클라우드 데이터의 자동 동기화 기능은 없기 때문에 클라우드 데이터를 수동으로 다운받아 줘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별로 귀찮은 일은 아니기 때문에 사용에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클라우드 백업은 스위치 온라인 서비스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하니까 두 대의 스위치를 동시에 쓰려는 분은 필히 온라인 서비스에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스플래툰 2 같은 특정 몇 개의 게임은 세이브 데이터의 클라우드 백업 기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개별 게임의 세이브 데이터를 이사 기능을 통해서 옮겨야 하는데요. 이건 좀 불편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좀 불안감도 들어서 별로 할 것 같지는 않네요. 스플래툰 2 같은 게임은 집에서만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하나의 계정을 두 대의 스위치에서 사용하게 될 경우 항상 플레이하는 본체라는 설정이 중요하게 됩니다. 항상 플레이하는 본체가 아닌 쪽은 다운로드 게임을 인터넷 접속이 되는 경우에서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아시고 본인의 사용 환경에 맞게 항상 플레이하는 본체 지정을 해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대의 스위치를 동시에 사용해본 소감은요. 닌텐도가 이전과는 다르게 계정제에 대한 대비를 조금 해둔 편이라서 큰 불편 없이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단 다운로드 게임을 구입하시는 경우는 가급적이면 하나의 계정으로만 몰아서 구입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개의 계정에 분산해서 다운로드 게임을 구입하신 경우는 두 대의 스위치를 사용하게 되면 여러가지 불편한 점이 생긴다는 점을 아시고 두 대의 스위치를 사용하실 분은 처음부터 계정 하나로만 다운로드 게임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외출 시에 라이트를 사용하기도 하겠지만 집에서도 마리오 메이커나 테라리아 같이 터치 기능을 사용하는 경우에 라이트를 더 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사용 전이지만 스위치용 코르그 가젯의 경우도 라이트에서 활약을 많이 하게 될 것 같네요. 스위치 라이트에 대한 저의 총평은요. 개인적으로 스위치 라이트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요. 기대에는 약간 못 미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무난한 것 같습니다. 잘 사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 스위치와는 활용면에서 약간 성격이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이 더 부각될 수 있는 게임들이 앞으로 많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라이트는 휴대용이기 때문에 스크린을 가깝게 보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시력 보호를 위해서 블루라이트 차단 유리나 필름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제일 차단율이 좋은 강화 유리를 구입했는데요. 시력 보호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